안녕하세요. 효율적인 패션 정보를 전달드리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제가 이번 에프더블유 가을 준비를 어떤 컨텐츠로 스타트 끊을까 고민하다가 요즘 옷값 좀 비싸잖아요? 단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게 아니라 호수 구독자 쿠폰 발행받으면 좋겠다 싶어서 신상 호수픽 컨텐츠를 기획해봤습니다. 금전적 대가 없이 오직 제 입맛에 맞춰 이번 시즌 구매하기 괜찮다 하는 아이템들을 브랜드의 역제안에서 쏙쏙 골라온 거니까 효율적인 쇼핑에 도움되었으면 합니다. 보시죠. 자, 첫 번째는 애프터프레이. 제가 자주 입는 브랜드인 거 구독자분도 아실 텐데 후원구로 매치하기 좋은 두 신상부터 데리고 왔습니다. 또 할인을 자주 하지 않는 브랜드다 보니 빠르게 두 제품 짚어드릴게요. 이번에 나온 애프터프레이 후드티가 좀 위트있게 괜찮아요. 우선 맨투맨에 이렇게 후드를 얹은 듯한 디자인인데요. 디테일 믹스가 자연스럽게 이뻤고 이런 배색 호불호 많이 갈리잖아요. 근데 이 배색 두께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가볍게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좀 묵직한 고중량 코튼으로 나와서 전체적인 핏이 예쁘게 잘 떨어집니다. 레글런 슬리브로 나와서 어깨를 보완해주는 형태는 아니니까 그 점은 호불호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수 로고도 적당해서 괜찮죠? 코디 같은 경우에 쉽게 매치한다면 카키 베이지 톤의 카고 팬츠랑 붙여도 괜찮고요. 개인적으로 네이비 네이비 조합을 좋아해서 인디고 계열의 데님과 붙여도 깔끔한 캐주얼 코디 완성되죠. 일부러 크게 입으려고 라지 사이즈를 갔는데 한 사이즈 다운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심심하진 않으면서 적당히 포인트 되는 느낌이니까 쿠폰 가져온 만큼 좀 적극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애프터프레이 원턱 데님인데 적당한 인디고 계열 데님 컬러가 다양하게 붙일 수 있는 컬러기 때문에 다다익선이라 생각해서 쿠폰 따왔거든요. 원단이 생지데님처럼 엄청 탄탄하고 막 질긴 그런 느낌이 아니고 두께감은 있으면서 부드러워서 그래서 손이 좀 편하게 갔습니다. 그 안쪽 마감 보면은 속단추랑 해서 깔끔한 슬랙스 같은 사양 맞춰 있더라고요. 보면 프론트에 깊은 턱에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셔츠 같은 거 넣어 입으면 포멀한 느낌 낼 수 있고요. 또 뒷면 보시면 이렇게 대각선 슬래시 봉제가 되어 있어서 캐주얼하게 약간 힙한 느낌으로도 매치할 수 있습니다. 무드를 좀 왔다 갔다 하며 매치하기 좋은 데님이라 은은한 포인트 데님으로 쟁여두면 좋을 것 같다 생각 들고요. 밑단에서 살짝 잡히는 wide tapered로 떨어져요. 요즘 많이 찾는 부피가 작은 신발들과 잘 붙는 팬츠니까 가을 대비해서 쟁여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쿠폰 다운 브랜드는 인템포무드고요. 제가 가끔 리뷰로 다뤘던 국내 브랜드인데 여기가 좀 트렌드에 맞는 기본템을 톡톡 튀는 색감으로 잘 뽑는 브랜드예요. 괜찮다 생각하는 브랜드라 몰랐다면 이번에 접해보세요. 트렌드로 꾸준히 보인 이 풀집업 니트를 데리고 왔어요. 중저가 브랜드의 비비드한 컬러 니트 볼 때 자칫 쨍하다 못해 촌스러운 경우도 은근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인템포무드가 원단 발색이 괜찮기 때문에 신상으로 나온 이 컬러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너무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짜임 들어간 거 보시면 구멍이 약간 있는 펀칭 디테일로 짜임에 변칙적인 포인트를 줬어요. 지퍼도 보면 이렇게 two-way로 들어갔으면서 좀 두툼한 코튼 백 퍼센트 니트예요. 기장이 크롭하게 나와서 다리가 좀 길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tapered나 슬림 핏 위주 입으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 추천드릴게요. 저는 와이드 팬츠랑 붙이려고 한 사이즈 up했어요. 트렌디한 느낌으로 매치하고 싶으면 블루 컬러 추천드리지만 그래도 난 기본템이 부족하다 그럼 네이비 컬러 추천드릴게요. 감히 말하건대 쿠폰 먹여서 이 가격대로 이 퀄리티 못 찾습니다. 이런 집업 니트 없었다 하면은 한번 쟁여보세요.
이거 말고 케이블 니트도 이번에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할인 받아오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대신 구독자 이벤트 다섯 개 받아왔습니다. 잘했죠? 영상 보신 분들은 좀 참여할 수 있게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마다 코드 넘버를 적어놨어요. 그걸 다 합친 다섯 자리 더보기랑 구글폼 링크 들어가서 응모하시면 인템포무드 케이블 니트 다섯 개 추첨해서 공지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세일 다운 브랜드는 수아레인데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없는 아이템이 은근 많거든요. 디테일 들어간 니트, 접근성 좋은 브랜드입니다. 자, 첫 번째 쿠폰 다운 아이템이 이 핑거 홀 터틀넥인데 이런 기본 터틀넥이 정말 많이 돌려입게 되는 이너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 터틀넥으로 보온성 챙기면서 핑거 홀 디테일로 코트 같은 아우터에 매치했을 때 은은한 포인트 낼 수 있기 때문에 느낌 있는 가성비 이너로 좀 괜찮겠더라고요. 원단이 도톰해서 어느 정도 보온성 있는데 울 백같이 엄청 따뜻한 니트를 원하셨던 분들한테는 호불호는 있을 겁니다. 사시봉제로 깔끔하게 쳐놨어요. 이 봉제 쪽이 너무 도톰하지 않게 깔끔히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가격 대비 퍼포먼스 내기 좋다. 자, 그리고 자주 입는 스타일과 아우터에 따라 컬러가 중요한데 캐주얼한 아우터나 스타일 선호한다. 이 아이보리 컬러 먼저 추천드리고요. 세련된 느낌 좋아한다. 블랙 컬러 쟁여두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아우터에 핑거 홀 디테일로 보온성 포인트 이렇게 챙겨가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예쁘게 입을 니트 아우터로 이 아란 가디건 정말 괜찮게 나와서 이걸 좀 쿠폰 따왔는데 아란 이름처럼 피시맨 조직으로 편직된 니트예요. 그래서 이런 니트 같은 경우에는 유행을 크게 안 탈 뿐더러 이번 시즌에 이런 클래식한 느낌의 니트가 구매하기 좀 괜찮은 포지션이라 생각하고요. 이렇게 단추가 큼지막하게 들어간 아우터는 부자재 퀄리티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너트 단추가 사용이 되었어요. 이런 요소 때문에 캐주얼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느낌있게 클래식하게 꾸밀 수 있거든요. 근데 호불호 갈리는 점은 앞서 니트처럼 이게 두께감은 있어서 보온성은 확실히 있는데 울 함유량이 엄청 높은 고퀄리티의 원단까지는 아니니까 가성비로 감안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탄탄해서 핏은 예쁘게 잘 잡히기 때문에 괜찮죠. 이런 좀 딥한 브라운 컬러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채도 빠진 오트밀 컬러로 구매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hino 팬츠 보면 좀 물 빠진 색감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팬츠랑 좀 잘 어울리고 앞서 브라운 컬러는 채도가 좀 있는 중청이나 진청 이런 데님 좋아하는 분들 체크해보세요. 할인을 조금만 더 달라고 계속 요청하느라 애먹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추가로 내가 입고 싶은데 이거 조금 더 싸게 샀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다음 호수픽 컨텐츠 때 데려와 볼게요. 안 될 수도 있지만 조금이라도 밀어붙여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효율적인 쇼핑에 도움 됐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유바!